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구 페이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성탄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미국 국회에서 음, 최초의 원자폭탄 제조를 감독한 오펜, 오펜하이머 박사를 초빙해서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 원자폭탄을 막을 수 있는 무기가 있습니까? 그러자 박사는 웃으면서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예, 있습니다. 아, 그것은 평화라는 무기입니다. 어, 가정에서도 남편과 아내 또 부모와 자녀 사이에 아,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는 평화가 있어야 됩니다. 아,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들이 세상을 살면서 또 대기업과 중소기업 또 노사 간에도 화합하는 그런 용서와 평화가 있어야 되고요. 여당과 야당 사이에도 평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국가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평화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남북한 사이에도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또 북한, 일본, 러시아, 중국이 한국을 침략하지 못하게 막아주시옵소서. 이 땅을 평화롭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약 이천이십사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와 크라이스트와 축제 마스의 합성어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세상 만민들을 구원하러 오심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은 하나님께는 영광을, 이 땅에는 온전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구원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죠. 사람이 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죄로부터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근데 너무 죄의식에 잡힐 필요도 없고요. 내가 뭔 죄를 지어서 또 이렇게 여러 환경들이 이런가 이런 생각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죄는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어둠과 실패와 좌절의 어둠을 이기는 빛으로 오셨다는 거죠. 빛이 이 땅에 비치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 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는 많은 복을 받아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오셨음을 다시 기억하고 구원하여 주신 은혜에 우리가 감사를 드리면서 성탄의 기쁜 소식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이웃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성탄절인데 안 믿는 사람들도 예수님의 탄생, 탄생 소식을 듣고 있어요. 듣, 듣는 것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믿음을 갖게 되면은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천사가 임한 거죠. 당시 유대 사회의 여러 가지 직업들 중에서 목자라는 직업은 아주 천시되었어요. 유대 사회뿐만 아니라 이집트에 야곱의 가족이 내려갔을 때도 어, 요셉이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 목자들을, 이게 가축을 키우는 사람들을 좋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따로 이렇게 살게 되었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이 목자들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좀 목자들을 무시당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가장 먼저 좀 천대받는 그런 사회적으로 그런 따돌림을 받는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양들을 위해 목숨마저 아끼지 않는 선한 목자처럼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선한 목자를 오셨기 때문에 인류를 위해서 주님의 몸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친 어린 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목자들에게 먼저 소식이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화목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오늘 이 장 구 절에도 주의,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춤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주의 영광이라는 것은 영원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 그것을 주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두루 비쳤다는 것은 빛이 완전히 쌓인 상태예요. 빛이 완전히 쌓여가지고 이렇게 비치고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은 찬란한 빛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 장 구 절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어, 우리도 이런 상황이 되면은 처음에는 무서워하겠죠. 어, 천사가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십 절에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제일 먼저 들은 베들레헴 근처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그 홀연히 이제 적막을 깨뜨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무서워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무서워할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무서워하지 말라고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환경이나 여건이 우리 마음을 위축하게 만들어요. 아, 자꾸 뒤돌아보면은 내가 그때 그러지 말아야 되었는데 하는 생각들도 해요. 그런데 뒤돌아보고, 아, 그래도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 구세주로 어, 영접한 거, 이거 하나만큼은 완전히 성공적인 삶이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어, 하기시기 때문에 무서워할 이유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하시기에 우리는 담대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절망과 좌절도 실패도 결국은 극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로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을 주신 우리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굳세게 하며 우리를 도와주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새 힘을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성탄으로 구원과 기쁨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미 우리는 받아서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아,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는 모든 것을 주셔서 누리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우리 인간은 죄 가운데 놓이게 됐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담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부모의 죄나 조상의 죄, 인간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가지고 피를 흘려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서 죄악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었습니다. 이 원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구원받으며 축복받으며 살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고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면은 아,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양털같이 흰눈같이 희게 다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아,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재림해서 오셔야 되는데 안 오시고 계시잖아요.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이 당장 와서 심판하고 싶으시겠지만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돌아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독일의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그리스도 예수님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얻지 못하, 알지 못하고 용서와 은총을 받지 못하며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 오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고 나갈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리스도 대신 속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값없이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죄 용서함을 다 받았어요. 그리고 구원받았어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는 겁니다. 우리들도 구원받았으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이제 여러 가지 슬픔과 걱정, 절망 속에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도 더 많은 것을 원하기 때문에 더 많은 걱정과 근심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믿고 성경 말씀을 믿고 진리 가운데 거하면은 환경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항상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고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기쁨이 샘솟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경험을 해보지만 많은 걸 가지고 누리고 있으면요, 감사가 더 넘쳐나는 것은 아니에요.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아, 현재에 감사해야 돼요. 아, 그래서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아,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신 거, 왜 기뻐하셨겠어요? 어, 우리 죽어가는 백성들을 다 구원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기뻐하셨죠. 그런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영국의 시인인 윌리엄 세익스피어는 마음이 즐거우면 하루 종일 걸어가도 피곤치 않다는 거예요. 마음이 슬프면은 일 마일도 못 가서 조금만 걸어가도 피곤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네덜란드의 자유대학의 심리치료연구소 브람 박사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슬픔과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를 연구를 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는 교회 생활이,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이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효과가 있다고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약이, 많은 약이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 믿는 주님 안에서 기쁘게 사는 것 자체가 가장 큰 건강의 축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쁘게 삶으로 건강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오늘 보면은 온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 백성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이 먼저 전달된 것은 그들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식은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접할 대상이 온 백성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걸 보니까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방에 비추, 비, 비추는 빛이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방에 어, 믿지 않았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빛이 예수님 때문에 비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쁜 거죠. 예, 어둠이 밝음으로 바뀌고, 아, 죽음이 이제 영원한 생명으로 바뀌고 그렇게 되어서 아, 우리는 기뻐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십 절에도 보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고 그러는데 기쁜 소식을 전파한다는 한다는 거죠. 아, 요즘은 일반 라디오를 틀어보면은 캐롤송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전에는 일반 그, 어, 라디오에서도 계속 캐롤송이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운행하면서 극동방송을 틀으니까 극동방송에서는 캐롤이 나오고 있었어요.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탄의 찬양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좋은 소식, 이 예수님이 세상 권세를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또 그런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주님이 오셨는데, 우리가 탄생 소식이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죠. 그 소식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가 전 생애를 통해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 주님의 그 탄생하심을 전도하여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일 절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세상은 갈수록 악해지는 것 같아요. 갈수록 악해지고 예수님 말씀대로 제약이 난무하는, 무엇을 잘못해놓고도 무엇이 잘못되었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도 주님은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에 표적이라는 말씀해요. 표적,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 표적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강보에 싸여 구유에 놓여졌다는 것은 특별한 표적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목자들에게 예언한 시기의 장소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다는 것이 바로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것이 목자들에게 전달된 기쁜 소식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이 표적이라는 거죠. 천사들이 이야기했던 마구간에 가서 보니까 강보에 쌓여서 예수님이 거기 계셨다는 것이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그리스도로서 특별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지극히 비천한 자리, 하나님은 신이신데 낮고 낮은 자리, 인간이 되어진 것 자체가 낮아지신 거거든요. 낮아지셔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나라 갔을 때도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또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두세 사람의 증거로서 어떤 사실의 진정성을 입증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천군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은 십 절에 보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온 인류의 죄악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소식이야말로 온 인류 최대의 기쁜 소식이라는 거죠. 요즘 기쁜 소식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성탄절만 되면은 다들 기뻐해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나라가 소망이 있어요. 왜요? 믿지 아니하는 분들도 성탄절이라고 되게 기뻐해요. 명동 거리에 나가서 기뻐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성탄의 기쁜 소식입니다. 누가복음 오늘 이 장 십일 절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는 말씀이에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구주가 나셨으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구주가 나셨더니 성탄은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사랑이 있어요. 희망이 있어요. 어, 평화가 있습니다. 현재 내 삶의 자리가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빛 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은 소망이 있어요. 희망이 있어요. 현재는 이렇지만 미래는 밝다는 거죠. 우리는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어두운 세상에 구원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주님의 빛을 비추고 삶을, 삶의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소망의 복을 심어주는, 또 우리도 힘을 내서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성탄으로 임마누엘의 축복이 임했다는 거죠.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평화의 축복이 임하였습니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베푸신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죠. 사랑이라는 거죠. 근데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인 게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아침에 더 생각을 해봤는데, 왜요? 이 하루 한 해를 이렇게 좀 결산하는, 어, 돌아보면서 또 새해의 계획을 짜고 한 해를 이렇게 반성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니까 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하고 심판의 저주 가운데 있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 이거 하나로 우리는 만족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성탄으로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고 아시는 분이 함께 하시면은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과 슬픔을 당할 때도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신다는 거, 하나님이 이 형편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약할 때도 하나님께서 같이 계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힘이 나는 거죠. 예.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우리 편이 되셔서 죄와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예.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말씀대로 살 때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갈 길도 인도해 주신다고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독일의 사상가인 토마스 아 켐피스는 예수님이 함께하면 모든 일이 선하게 되고 아무 어려움도 없지만 예수님이 없으면 모든 게 힘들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문제나 큰 문제나 항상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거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강하게 만들어 주셔서 모든 역경을, 역경을 극복하고 승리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성탄으로 이제 평화와 축복을, 우리가 평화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마음이 평강하지 못하고 평화롭지 못하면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평화를 주세요. 내 마음이 평화롭게 온유하게 해주시라고. 예수님의 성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원하신 신성과 영광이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충만하게 거하게 되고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 확연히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영원하신 섭리에 따라서 이 인생과 세상 만물을 향해서 이루고자 하신 구원 계획을 그리스도 예수님이 완수하셨어요. 지금 이제 완성하신 구원을 우리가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결정만 나는 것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라는 거예요. 기뻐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기뻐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아, 이 정도 나 살아있음을 기뻐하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중재와 대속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사람들 간에 막혔던 장벽이 제거되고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졌어요. 그 때문에 이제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은 본질상 진노의 자식으로서 하나님과 원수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늘 불화와 다툼의 수렁에서 허덕이지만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화해를 이룬 사람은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평강을 선물로 소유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제약이 제거되고 사람들 간의 화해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럴 날이 또 오고 있습니다. 여기 언급된 평화는 메시아 예수님의 오심과 관련된 축복의, 축복과 구원을 가리키는데요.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살롬으로, 살롬으로, 살롬이 평강이잖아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의 공생애를 백성들의 평강을 위해서 보내셨고, 그래서 치유 회복해 주셨고, 모든 사람들과 아픔을 같이 하셨습니다. 그 평강을 위한 사역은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평화롭게 하시고 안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사람, 기뻐할 줄 아는 사람에게 평화가 임합니다. 그냥, 그냥 어떤 환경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분에게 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강의 왕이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믿는 사람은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가 있어야 돼요. 예, 자꾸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살다 보면 막 여기서 분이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기도해야 돼요. 평강의 예수님, 저를 평화롭게 온유하게 해주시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은 평안을 주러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탄생으로 주시는 구원의 축복, 또 기쁨의 축복, 임마누엘의 축복, 평화의 축복을 받은 우리들이 주님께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므로 주님이 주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